이 브이포에는 음, 약간의 이제 기스가 나 있는 상태라서 저희가 새 제품으로 교환하기 위해서 이렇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이거 우리 둘이 들 수 있나?
둘이요?
<laughs>
들 수는 있어요.
해보면 되지 뭐. 빨리 하고 갑시다. <laughs> 아, 여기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아 정말. <laughs> 자, 저희가 이제 계단을 통해서 내려가려고 하는데 이 가로가 이 계단에 있는 폭보다 조금 더 넓은 관계로 제 여기 플레이트 거치하는 이 부분을 조금 더 풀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미 여긴 기구가 완벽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곳이다 보니까 저희가 천천히 안전하게 물건을 옮기고 있습니다. 자, 저희가 어떤 제품이 문제 있나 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 보이시죠? 이 부분에 이제 스크래치가 있습니다. 이 스크래치 부분에 있어서 저희 여기 메인 프레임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부분을 저희가 새 상품으로 가지고 와서 교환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. 교체되고 있는 이 제품은 저희 전시장에서 뭐 전시품으로 아마 이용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기구 간의 배치가 약간 폭이 좀 좁다 보니까 저희가 천천히 안전하게 지금 세팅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깔끔하게 저희가 설치를 마무리하고 부분적으로 문제 없는지 체크한 후에 제가 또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사진을 촬영해 놓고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점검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트레이너께서 이제 테스트 해보고 계십니다.
에이에스도 역시 몬스터입니다.